등비수열. 등비수열은 등차 수열은 차이가 같은 수열이었어. 등비수열은 비율이 같은 수열이야.
비율.
비율이 같은 수열이고 등차에서 차이가 같은 수열은 공차라 그랬어. 비율이 같은 수열. 이 비율을 공비라고 얘기합니다.
공비.
차이는 difference. 그래서 D라고 썼고요. 비율
R.
R이라고 씁니다. 뭐게요?
Ratio.
Ratio. 오, 잘한다. Ratio라고 비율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봐봐. 첫째 항, 둘째 항, 셋째 항, 넷째 항, 땡땡땡땡, n번째 항이야. 그럼 여기서는 비율이 같은 거야. 곱하는 거야, 뭔가를. 뭔가를 곱해. R을 곱하고, R을 곱하고, R을 곱하는 형태야. 똑같이 해서 땡땡땡, R을 곱하는 형태야. 됐어요? 그럼 A2는 뭐야? A1 곱하기 R이야. A3는 A2 곱하기 R인데 A2가 얘지. 얘가 여기로 들어가면 A1 곱하기 R 제곱이 되는 거죠. 그치? 그러면 A4는 A3 곱하기 R인데 얘가 여기로 들어가니까 뭐가 돼? A1 R의 세제곱 된다. 그럼 특징 봐봐. 두 개일 때는 1제곱, 세 개일 때는 제곱, 네 개일 때는 세제곱. 그러면 n번째일 때는
A N R N 1
A, R의 n- 그러니까 등차 수열에서 n-1 나왔던 거랑 똑같은 형태야. 칸이 n-1 칸이라고. 그러면 일반항 나온 형태는 AN은 A, R의 n-1이라고. A가 뭐? A가 뭐? 첫째 항 또는 초항이라고 얘기하고요. R은 공비고 N은 몇 번째냐? 개수를 얘기하는 거야. 됐죠? 그럼 자, 똑같은 방식으로 이제 등차 수열, 등비 수열 똑같은 형태야. A랑 X랑 B가 있어. 등차 수열이면 등차 중앙이었지. 등비 수열이니까. 그치, 등비 중앙이에요. 등비 중앙은 이렇게 따지는 거야. X는 A에다가 R을 곱한 거고, 맞아요? B는 X에다가 R을 곱한 거지. 아니? 나눠. 땡땡땡땡땡 나누면 R, R 지워지고. 맞아요? 대각선으로 곱하면 똑같은 값 나온다. 맞나요? 대각선 곱하니까 X제곱은 AB.
A
그래서 X는
A B.
A
오호, AB. X제곱 AB.
루트 A.
뿔마 루트 AB가. 됐어? 자, 조심할 거 이런 거야. 등차 중앙은 답이 한 개밖에 없어. 1, 뭐, 7, 뭐, 뭐 이렇게 나왔다고 쳐봐. 얘가 등차 수열이래. 그럼 더해서 반띵하기 얘지? 얼마? 4.
그럼 공차가 얼마니까? 3이니까 3, 3, 3 늘어나면 되잖아. 10, 13 이렇게 된다고. 맞아? 네, 1, 네모, 4, 1, 네모, 4, 네모, 네모 이렇게 돼 있으면 얘는 조심할게. 가운데 거 제곱하면 양쪽 곱한 거랑 같대. 그럼 네모 제곱이 4죠? 네모는.
2,
그렇지. 2 아니면 마이너스 2도 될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1, 4 이렇게 되면 여기서 공비가 얼마야?
2,
20 곱해지는 거지? 그럼 얼마 돼? 8, 16 이렇게 나오는 거라고. 근데 여기서 공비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2야. 마이너스 2니까 얼마 돼?
마이너스 8, 16,
마이너스 8. 그 다음에 16 이렇게 나온다고. 그러니까 등 B 중앙에서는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가 나올 수 있으니까 답이 두 개가 나올 수도 있다고. 이해돼 무슨 말인지? 물론 막 이렇게 나오면 1, 네모, 4, 8, 네모 이렇게 나오면 여기서 공비가 2인 건 확실한 거잖아. 그럼 여기서 그냥 무조건 2밖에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무슨 말인지? 자, 그럴 때 등비 중앙에 해당되는 형태고 여기서 이제 바로 넘어가요. 합에 해당되는 형태. 자, 첫 번째 일반항, 두 번째 등비 중항, 그리고 세 번째 나오는 게 뭐 배웠어? 등차 중항 배우고 난 다음에 합 배웠지? 똑같아요. 세 번째 등비수열 합을 계산하는 형태인데, 자, 첫째 항이 뭐야? 첫째 항이 A, 두 번째 항은 A2인데 A2를 AR이라고 써도 되지. 세 번째는 AR 제곱.
AR
그럼 땡땡땡 n번째 뭐게?
AR N 마이너스
AR n-1이지. 이거를 다 더해라. 그럼 이걸 SN이라고 썼다고. 더해라. 됐니? 됐어요? 이래놓고 이제 뭘 하냐면 이렇게 쓰는 거야. 여기다가 공비를 곱해버려. 공비를 곱하면 잘 봐요. 얘 뭐게? A 곱하기 R. 여기다 통째로 다 R을 곱한 거야.
네.
얘 뭐게?
AR 제곱
AR 제곱. 얘 뭐게?
AR 제곱
AR 세제곱. 땡땡땡땡땡. 얘는 AR N제곱 되는 거지.
AR N
그치? 뭐가 관심 있는 거야? 뭐 구하려고 하는 거야? SN 구하려고 하는 거야. 그럼 여기서 얘를 빼. SN 빼기 RSN. 되니? 잘 보니까 이렇게 지워지네. 뺀 거야. 이렇게 지워지네. 이렇게 지워지고 이렇게 바로 앞에서 지워졌겠지. 되니? 누구 남어? 위에서.
A
A 남어. 밑에서 누구 남어?
AR
AR의 N제곱인데 위에서 아래 거 뺀 거잖아. 그치?
마이너스 AR
마이너스 AR의 N제곱 된다. 따라가고 있냐? 뭐 구하는 거야? 뭐 하는 거지 지금? 뭐 구하는 거야? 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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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 SN 구하는 거야. 어? SN을 묶으면 1-R는 A로 묶으면 1-R의 N제곱 된다.
A.
뭐 구하는 거야?
S.
SN 구하는 거야. SN이 뭔데? 등차수열의 합이야. 나눠. 1-R분의 A의 1-R의 N제곱 됩니다. 자, 조심할 거 잘 보세요. 잘 봐봐봐봐봐. 등, B 수열의 일반항에서 n-1이지. 다시 등 B 수열의 일반항에서는 n-1이라고. 근데 등 B 수열의 합에서는 n제곱. 다시 등 B 수열의 일반항은 A, R의 n-1이라고. 한 개 작은 거라고. 그런데 여기서는 합은 n제곱으로 조심할 거. 여기 1이면 여기 1. 여기 R이면 R. 모양이 똑같아요. 그럼 뭔 소리냐? 분자 분모를 똑같이 마이너스 곱했다고 생각해봐. 여기 마이너스 곱하면 뭐가 되게? 그치? R-1이 되고 A에 R의 n제곱 마이너스 1이 된다고. 순서가 똑같아요. 그럼 얘랑 얘 두 개 똑같은 공식인데 어쩔 때 위에 걸 쓰고 어쩔 때 밑에 걸 쓰냐면 공비가 만약에 5라고 생각해봐. 공비가 5면 1-5가 편하겠냐? 5-1이 편하겠냐?
마이너스 1.
그래, 이게 편하다고. 이거는 공비가 1보다 작을 때 쓴다고. 어? 그럼 1보다 클 때, 1보다 작을 때. 그럼 뭐일 때도 있어?
0일 때.
아니, 공비가 1보다 클 때, 1보다 작을 때. 1일 때도 있을 거 아니야. 잘 봐봐. 1이면 뭐니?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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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맞아? A가 몇 개 있는 거야? N개 있는 거야, 지금. A가 N개, A가 5개 있어. 그럼 뭐야?
5, 5,
5A지. A가 20개 있어. 20A지. A가 N개 있어. NA. 이건 시험이 안 나와. 의미 없어. 됐습니까? 자, 조심할 거. N-1제곱. 어? 다시. 일반은 뭐라고? A는 A, R에 N-1.
A, R,
맞아? 합은? SN은? 안 보이지? 1-R분의 A의 1-R의 N제곱. 됐습니까? 등차